불 꺼진 망원동 거리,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.
찬호님이 콘서트 때 입었던 자켓입니다. 이번 2023 위아자에서는 찬호님의 이 자켓이 경매에 올랐습니다. 이번 경매에서는 찬호님의 자켓이 1,600만원에 낙찰되며 최고의 낙찰가를 달성하였습니다. 한편 작년 2022 위아자 나눔 장터에서도 찬호님이 공연에서 입었던 자켓이 최고의 낙찰가 800만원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.
이젠 다 잊은 줄 알았죠. 계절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도 다 올랐던 순간은 꺼지고.